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오늘 본문에는 소망이라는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을 보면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세 단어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소망은 그 역할의 시작점이 됩니다. 성경은 소망을 무언가를 바라다라는 일반적인 의미에서 해석합니다. 하나님만을 원하고 바라는 삶은 하나님을 절대적인 믿음의 대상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의 대상을 마음과 생각을 다해 사랑하게 됩니다. 이렇게 소망, 믿음, 사랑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탄이 진리를 왜곡하기 위해 가장 먼저 공격하는 것이 소망입니다. 선과 악의 열매를 먹으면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거짓된 소망을 품게 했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거짓된 소망이 마음과 생각에 들어오면 행동은 지배당하게 됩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소망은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주를 소망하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 바른 믿음 가운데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나의 참된 소망 되신 주님, 내 마음과 생각이 선한 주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게 하옵소서.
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증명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운 신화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당신은 나의 산소망.